생각은 우리의 삶을 이루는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삶을 항해라고 한다면 생각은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키와 같은 것 아닐까요? 생각은 행동과 만나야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배의 방향을 정한다고 해도 동력이 없으면 가야 하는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염려는 방향을 제대로 가리키지 못해 동력이 있어도 이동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생각이라는 에너지를 집중해서 사용하는데 실제로 얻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는 거지요. 오히려 에너지가 낭비되는 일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염려의 한자어는 생각염과 생각할 리얼을 씁니다. 생각을 생각하는 것이지요. 생각하며 이리저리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입니다. 생각 다음에 행동이 아니라 생각 다음에 또 생각에 머무르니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의 대부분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것들입니다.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지 않은데도 우리는 앞서서 많은 상상을 하며 염려를 하고 두려워하는 것이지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 우리가 알 수 없고 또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염려는 삶에 아무런 변화를 주지 못합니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를 근심하고 걱정하느라 우리는 현재, 지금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단골 손님처럼 우리 삶에 찾아오는 염려의 가장 치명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의심이 생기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균열이 생겨 틈새가 벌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염려를 만나게 되면 그 늪에 매몰되지 않고 속히 빠져나오려는 힘이 필요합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누가복음의 이 말씀은 다른 일을 염려하려면 가장 작은 일부터 하라는 음성으로 읽힙니다. 염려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찾아보는 것입니다. 앞날은 우리의 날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역 너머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이지요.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자라도 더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말씀에 귀를 기울임으로 마음의 영역을 한 뼘 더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염려는 우리 눈앞에 펼쳐진 홍해를 보고 두려움에 잠기게 합니다. 하지만 그때 사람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사람 모세도 있었습니다. 염려에서 벗어나는 것은 세상의 소리, 주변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에 더 민감하게 우리의 귀를 열어두는 것입니다. 어지러운 마음의 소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보는 겁니다. 그분의 섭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지요. 염려는 눈앞에 넘실대는 홍해를 보게 하지만 말씀은 그 홍해를 건너게 합니다. 홍해 앞에 드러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은 그분의 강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이제껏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고 기도하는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늘도 염려라는 홍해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저없이 그 홍해를 건너기를 선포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